욱한 진중권 교수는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라며 동양대 교수를 사임합니다. 참 어이가 없는 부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난준익입니다. 오늘은 진중권 교수와 공지영 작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얼마 전 조국 사태를 두고 공방을 주고받던 중 공지영 작가가 진중권 교수에게 친구들이 이분을 좀 케어해드렸으면 좋겠다, 진심이다 라고 말했고, 진중권 교수가 공지영씨 유튜브 그만 보고 트위터 그만하시라, 동네 마을 회관에라도 좀 다니시라며 말벗이 생기면 증상이 한결 호전될 것, 외로움이 사무쳐서 헛것이 보이나 보다. 이거 저한테 한 말인가요? <laughs> 하여튼 공지영 씨에게 조국 일가는 신성가족이라며 정경심 교수는 성모마리아다, 상장, 수료증, 표창장, 증명서 마구 처녀 잉태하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거 다 진짜다 라고 이야기했고, 다음날 공지영씨가 솔직히 소름 돋는다, 이에 대해 진전 교수가 잘 생각하셨다, 소름 가라앉으면 마을 회관에도 좀 나가보시라고 비꼬았습니다. 진중권 교수는 유시민에게도 알릴레오 안 본다, 판타지 싫어해서 라고 비난했습니다. 전 판타지 좋아하는데. 문재인 정권에도 통치가 이미 파시스트적 성향을 띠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 증거로 정권이 몰상식한 짓을 해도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좀 듣기 거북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보 논객의 이런 흔들림을 가져왔을까요? 진중권은 가치 없는 논객일까요? 이 논쟁은 다시 조국으로 올라갑니다. 진중권 교수는 조국을 비판해왔고 홀로 많은 조국 지지자들과 싸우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진중권 교수는 조국의 도덕적인 부분을 비판했으며, 이에 조국 지지자들이 진중권 역시 특채로 교수에 임명된 것이 아니냐며 태클을 걸어옵니다. 이에 욱한 진중권 교수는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라며 동양대 교수를 사임합니다. 참 어이가 없는 부분입니다. 조국이 도덕적 문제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도덕적 문제를 가지고 법적 책임을 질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즉 누구를 미워한다고 해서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중권 교수도 특채가 도덕적으로 문제가 될 수는 있으나 그것을 조국 지지자가 비난했다고 교수를 그만둘 일인가요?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냥 넘기면 되는 일을 가지고 본인이 교수직을 물러나놓고 토론회에서 자신이 조국 사태의 피해자라고 주장합니다. 본인이 사임하고 자신 스스로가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안타까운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분명히 짚고 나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조국의 도덕성에 관한 문제입니다.
조국 일가는 정경심 교수가 10억, 자식, 처남, 조카를 동원해 4억 더해 14억을 정부가 지원한 사업에 투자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문제되지 않는 이유는 주식 보유는 불법이지만 사모펀드에 대한 규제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위공직자 윤리법상 배우자 처벌 조항이 없기에 조국 몰래 정경심이 국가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해도 무죄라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조국은 법적으로 처벌이 안 되는 것이며 조국은 이를 알고 국민을 기만한 것입니다. 공지영과 많은 진보 진영 사람들은 이를 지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진중권의 논리는 비교적 정교합니다. 황우석 사태 때 홀로 그 많은 황우석 지지자들과 싸웠고 결국 진중권이 옳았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귀 기울일 가치가 있는 논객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요, 진중권은 대중을 본인 아래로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본인 아래로 생각하는 대중이 본인을 비난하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스스로 사임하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진중권의 한계는 논리적으로 매우 뛰어나지만 논리에만 너무 집착해서 비합리적 세상을 무조건 논리적으로 해석하니 자꾸 오류가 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에게도 파시스트적 성향을 띈다고 비판했고, 근거로 정권이 몰상식한 짓을 해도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들었습니다. 정권이 어떤 몰상식한 짓을 했나요? 조국은 문제가 있어서 사임을 했는데도 진중권 교수는 피해의식에서 정확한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는다? 국민은 보수 언론이 얼마나 악랄한지 그리고 치사한지 몸으로 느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정부를 더욱더 지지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은 하나도 고려하지 않고 실수를 하면 지지율이 무조건 떨어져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전체는 보지 않고 부분만 논리적으로 보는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진중권 교수의 날카로운 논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에서 존중받아야 하며 가치 있는 논객이 분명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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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죄송합니다. <laughs>